예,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은 신명기 29장인데 함께 같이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29장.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네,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이렇게 읽어 나갈 때 단순히 이거를 그냥 이거 뭔가를 지켜야 될 율법 아니야 라고 이렇게 보기 시작하면요, 참 이렇게 읽기 어렵고 또 어떨 땐 또 읽기 싫기도 해요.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왜냐하면 레위기의 그 언약, 율법의 내용이 또 신명기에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신명기와 레위기의 말씀이 이렇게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비슷하게 흘러가지만 레위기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신명기를 읽어 나아갈 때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절박한 그 마음을 갖고 읽어 나가지 않으면 참 어려워요. 책을 읽어 나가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 주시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또 들어가게 하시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요, 땅의 소산을 얻고 그것을 흘려보내기까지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길 원하실까 생각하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신명기라는 책을 이렇게 읽어나가면 거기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너무 잘 아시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니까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의 생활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실력이 없는 자인지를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물론 모세도 동일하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어요. 사실 이 신명기에서 모세가 이제 세 번에 걸쳐서 설교를 했는데 오늘과 내일 본문까지가 이제 모세의 세 번째 설교의 마지막이 되는데요. 이 모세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그러니까 정말 절박하고 이 백성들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보면 광야 40년을 자기가 이끌고 왔잖아요. 넘어지고 또 불순종하고 말 안 듣는 그런 모습들을 너무나 많이 봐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저는 이 27장 우리가 그저께 이렇게 말씀 살펴봤잖아요. 저는 그 말씀이 너무 남는 거예요. 거기 끝에 보면은 에발산에서 저주할 때마다 선포할 때마다 아멘 할지라, 아멘 할지라 우리 그 계속 반복해 나오잖아요. 어떻게 보면 강권시키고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절박하면 어떻게든 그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하나님 나라 제사장으로 승리해야 되는데 저들의 실력이 너무 엉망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그런 마음으로 설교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느껴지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 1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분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호렙산에서 이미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었는데 또 모압에서 언약을 맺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본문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는 이란 말이 뭐냐면 이렇게 덧붙여서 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주어진 십계명과 율법에 덧붙여서 다시 하나님이 이제 그걸 가지고 언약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언약과 두 번째 언약, 시내산 언약과 오늘 모압 언약은 이렇게 내용상으로는 이렇게 다르지 않아요. 똑같이 가요. 근데 왜 그렇다면 하나님은 똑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확인시켜 주시는 걸까요? 1차적으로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 언약을 맞이하는 대상이 달라요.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을 때 대상은 누구였습니까? 출애굽 1세대들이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출애굽 사건을 직접 경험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1세대들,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죠. 그리고 나서 다음 세대가 지금 모압 땅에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떨까요? 시내산 언약에 대한 감각이 이들에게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그들을 대상으로 다시 언약을 맺고 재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2절을 보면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라고 말해요. 여기서 그들이 바로 출애굽 2세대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소집시킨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소집시킨다라는 말이 갖고 있는 좀 그런 무게감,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모세의 마음이 좀 느껴지십니까? 그러니까 본인은 들어가지를 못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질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세대들은 광야에서 태어났거나 출애굽 당시에 20세 미만으로 언약의 직접적인 대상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때요? 그 언약의 말씀이 자기들에게 피부로 안 다가올 수가 있는 거예요. 광야 40년은 보냈지만 그 언약의 말씀이 나랑 조금 더 멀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딱 소집해서 간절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뭘 이야기합니까? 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또 3절을 보면 곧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여러분, 뭐가 강조가 됩니까? 뭐가 반복돼요? 예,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시죠. 보았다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애굽에서 건져내 주신 것을 그들이 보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말이 참 재미있어요. 왜요? 여러분, 지금 모압 땅에서 언약을 다시 세우는 대상이 누구예요? 출애굽 2세대들입니다. 근데 이들은 출애굽의 사건을 1차적으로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직접 눈으로 본 사람들은 1세대들이에요. 근데 왜 모세는 그들에게 너희는 보았다라고 말할까요?
어떻게 보면 자신들과 직접적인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대들 입장에서 우리 그 자식들이 그러잖아요. 엄마는 왜 엄마가 겪어놓은 걸 왜 우리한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마찬가지 그런 거예요. 이 세대들의 입장에서 우리는 1세대들의 구원과 상관없어요 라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가서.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는 한 믿음의 공동체야, 신앙의 공동체야. 너희 조상들이 겪은 것을 니네들이 직접 겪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그게 너희와 상관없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직접 겪은 것과 다름없어라는 겁니다. 왜요? 그 은혜로 지금 이 세대들이 거기에 서 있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과거 조상들의 일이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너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현재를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 여러분 과거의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적용되어지는 현재적 사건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겁니다. 그런 거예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너희들 오늘 그 결과가 그 출애굽의 사건 때문에 오늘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들어가게 되는 거야 라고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너희가 보았어, 보았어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디 이제 그것뿐입니까? 실제로 지금 이 세대들이 또 경험한 건 무엇입니까? 광야 40년 동안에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습니까? 5절에서 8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무엇을 체험하냐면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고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를 걷거나 산을 가거나 어떻습니까? 충분히 신발이 낡아 헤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신발이 낡아 떨어져 신발 안에 모래나 돌멩이가 들어가지 않도록, 그래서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광야 40년 동안 어떻게 해요? 매번 새 것으로 그들에게 공급해 주셨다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아울렛 마트를 가서 사주셨는지 뭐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헤어지지 않도록 그들에게 공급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참 멋있지 않아요? 광야 40년 동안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몰골이 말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남루한 모습이 아니라 언제나 단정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겁니다. 6절에도 떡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을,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떡이나 포도주를 독주를 안 주셨다, 그게 아니죠. 그러니까 고대 근동에서요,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식료품이 뭐냐면 떡과 포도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에서 자신들의 힘으로 그 끼니들을 이어갈 수 있었을까요?
장정만 60만 명이고 다음에 200만 명이 넘는데요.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늘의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포도주는 또 어떻습니까? 당시는 사막이다 보니까 이제 고대 근동은 그래요. 포도주를 담가서 그걸로 이제 물 대신해서 이제 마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는 어떻습니까? 그게 필요했습니까? 아니요. 반석에서 물이 나왔잖아요. 그거보다 더 좋은 생수를 마셨다라는 겁니다. 독주는 왜 마십니까? 보통 이렇게 추운 나라 가면 그 독한 술들을 마신다잖아요. 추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던 그 레반트 가나안 지역도 마찬가지예요. 한서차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필요 없다라는 거. 왜요? 하나님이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 가운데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7절에도 보면 당시에 가나안 땅 주변의 강대국이었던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하게 해주셔서요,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그 요단 동편을 차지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원래는 그 요단 동편은 하나님의 약속과 관계 없던 곳이었었어요. 근데 거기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왜요? 왜? 하나님이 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까? 6절에 보면 그래요. 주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모든 여정 속에 놀라운 일을 행하신 이유가 있는데 바로 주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의 여호와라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에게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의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이방의 종교와 기독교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 중에도 하나입니다. 이것이 나옵니다. 이방 종교는요, 그 대상에 대해서 굳이 알 필요가 없어요. 왜요? 내가 원하는 거 빼내면 되잖아요. 힘이 내 거 막 해서 내 살을 찢기든 뭐 108배 뭘 하든 간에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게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대상이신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수없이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너희들 그 은혜 가운데서 내가 누군지 기억해야 돼. 내가 누군지 알아야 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그런 찬양도 있잖아요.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금 은보다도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이것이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여러분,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었더니 뭐가 생겼더라. 부수적인 것들입니다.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그건 부수적인 것들입니다. 궁극적인 것은 뭡니까? 내 삶을 이끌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이 얘기를 왜 했을까요? 이스라엘이 어떠했을까요? 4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분명 앞에서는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그들이 봤다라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봤는데 깨닫는 마음을 안 주셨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뭐 이스라엘의 수준이 안 되니까 하나님이 안 주셨다? 그런 뜻일까요? 그게 아니죠. 이런 겁니다. 사실 모세가 오늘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시 언약을 세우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사실 4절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안 주셨어 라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너희들한테 안 주셨구나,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에게 책망하는 어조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분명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모든 기적과 이사를 눈으로 다 봤습니다. 다 봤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에게서 나와야 될 고백이 뭐예요? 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 알아야 돼 라는 그 고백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마땅히 깨달아야 됩니다. 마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되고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들을 귀가 열려야 되는 건데 그들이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왜요? 마음이 교만하고 완악했어요. 그래서 모세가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야, 하나님이 너희한테 안 주셨나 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는 광야 40년을 지금 되짚어보고 있는 겁니다. 야, 너희가 진짜 제대로 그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안 주셨나 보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세의 입장에서 너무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9절에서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뭐래요? 형통하리라. 어떻게 보면 모세의 절박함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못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난 광야 40년을 인도하셨듯이 이제 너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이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게 하실 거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번 한 주간에 이렇게 그 은혜라는 찬양을 계속 좀 흥얼거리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일 뭐 금요성령집회 때도 부르긴 하겠지만 신명기 말씀을 보면 갑자기 그냥 은혜라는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그 모든 것들이 뭐라고 말해요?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다라는 겁니다. 은혜였습니다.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어떻습니까? 그 놀라운 걸 여러분 이렇게 그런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이렇게 영화의 대사 중에 호의가 이렇게 자꾸 잦아지면 이렇게 뭐 당연한 걸로 그렇게 여긴다라고 말을 하는 영화 대사가 있어요. 마치요, 그런 것처럼요. 하나님이 나중에는 민수기 가보십시오. 고기 먹고 싶다고 난리 난리 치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그게 어느 순간에 당연한 것으로 여겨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신앙이 뭘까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자꾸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면 뭔가 거창한 걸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하나님, 내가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내 몸 불사르겠습니다. 순교하겠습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오늘 말씀에서 내가 너에게 베풀어진, 너의 삶에 베풀어진 놀라운 삶의 은혜의 흔적을 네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 깨닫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고, 볼 수 있는 눈이 열렸으면 좋겠고, 듣는 귀가 너희에게 열려졌으면 좋겠어. 제발 내 말에 귀를 좀 기울여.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마땅한 삶의 모습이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진짜 삶을 되돌아보시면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요. 우리 인생 속에 어려움이 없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인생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그 과정들이 어떠십니까? 제가 처음 단독 목회를 나갈 때 제가 신대원을 졸업하기 전 마지막 6학기 때에 단독 목회를 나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성도들이 한 10명 정도 있었대요. 그 당시 월세만 한 85만 원. 어우, 어떻게 감당했는지 몰라요. 그러고 있는데 제가 이제 부임에 간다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바뀌는 과정 속에 성도들이 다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교회를 운영 자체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간다고 결정했는데 그게 딱 성도들이 다 떠나버린 겁니다. 갔더니요, 주일학교 아이들만 한 3, 4명 남아있어요. 그리고 어떤 저희 어머니하고 연배가 똑같으신 할머니 집사님이 그냥 어떻게 하다가 새벽 예배 때 나오셔서 이렇게 출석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가기 전부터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내랑 두려운 거예요.
아내도 어렵게 좀 삶을 살아왔거든요. 집이 좀 힘들었었으니까요. 여러분, 개척교회 하면 막 그러잖아요. 손가락 쪽쪽 빨고 있고 막 못 먹고 쫄쫄 굶고 막 어떻게 해야 될까 막 두렵고 그렇잖아요. 물론 막 월세도 한두 번 밀려본 적도 있고 막 그랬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한 5년을 버티고 나왔거든요. 5년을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저에게 어떻게 했냐면, 전 이 말, 너희의 발이 헤어지지 않았다, 이 말이 참 공감이 돼요. 참 그래도 감사하게 잘 먹고 살았어요. 애도 낳고 거기서 또 제가 성경 가르칠 수 있는 그 기반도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그렇더라고요. 물론 당장의 순간에는 우리가 모릅니다. 현실을 살아갈 땐 잘 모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지나오고 나면 우리가 깨닫는 게 무엇입니까? 다 모든 게 주의 은혜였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수많은 기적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기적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당장에 내 안에 막 극적인 것만을 기적으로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극적이고 자극적인 것들을, 우리는 자극적인 걸 자꾸 원해요. 당장 이 문제가 극적으로 해결되어지고 당장에 뭔가가 딱 주어져야 되고 열려야 되고 그것이 내 눈앞에서 짠 홍해가 매번 갈라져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왜요? 우리가 교만해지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 여러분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만 생각해 보십시오. 200만 명을 먹여야 되는데 메추라기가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드럼통으로 쌓이게 해줬다 그러잖아요. 말도 안 되는 놀라운 광경입니다. 반석을 쳐서 물이 나와요. 그냥 여러분 정수기에서 물 나오듯이 쫄쫄쫄쫄 나왔을까요? 200만 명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나왔을까요? 물이 콸콸콸콸 나와야죠. 근데요, 불평불만이 이스라엘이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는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만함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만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인생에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오늘을 살아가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고 그게 기적이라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카톡 프로필을 바꿨어요. 오늘이 답이다. 오늘이 답이다. 그러니까 오늘을 살아내는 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오늘을 나에게 주신 그 하루 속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흔적들이 너무 많더라는 겁니다. 근데 내 눈이 열려지지 않으니까 그걸 은혜로 여기지를 못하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엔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하루만 보더라도 내 능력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내 안에 한계를 넘어서서 베푸신 은혜들이 많습니다. 어떨 때는 오늘 하루 감당하는 것 자체도 힘들 때가 많습니다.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여지길 소망합니다. 깨달아지길 원합니다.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요, 오늘 말씀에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뭐래요? 알게 하려 함이라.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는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 그게 여러분 삶에 깨달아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보여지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들려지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9절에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리라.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이 형통이라는 은혜가 정말 간절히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그 속에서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는 가운데 여러분의 삶에 이미 주어진 형통의 은혜들을 발견할 줄 알고 거기서 감사할 줄 알고 또 하나님이 새롭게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실 일에 대해서 여러분 기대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양이 있었잖아요. 제가 아침에 이제 설교 준비하다가 이 찬양의 이 영어 제목이 보니까 마지막에 뭐라고 나왔냐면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 뒷부분에 filled with praise라고 나왔어요. 뭐냐면 찬양으로 채워지기를. 와, 갑자기 설교를 준비하는데 이 말이 탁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요, 잠시 살아가는 인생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삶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로 깨달아지는 가운데 찬양으로 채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4절을 붙잡고 기도합시다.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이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광야 40년 자체가 은혜예요. 그것 자체가 은혜인데도 깨닫지 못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일하심을 깨달았고 볼 수 있는, 들려지는 것도 은혜일 텐데 주님, 내 삶에 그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보여지게 해주십시오. 특별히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온전히 임하셔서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와 또 앞으로 베푸실 은혜들을 내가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좀 4절 말씀 붙잡고 우리 간절히 좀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이 교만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 이런 일이 우리에게는 일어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 베푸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오늘에도 너무나 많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 속에서 주의 은혜를 깨닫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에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마음을 깨닫고 또 날마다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성도들 안에 그 놀라운 은혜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깨닫는 마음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험한 이 세상, 주님 잠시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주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우리의 삶에 채워지고 은혜로 채워지고 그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을 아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에 9절 붙잡고 기도합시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여러분 좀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삶이 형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광야 40년 동안 저들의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않게 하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있냐라는 겁니다. 형통의 비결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 자체가 형통입니다. 내가 넘어질 수도 있지만 다시 그것을 붙잡고 그 안에 서길 결단하는 것 자체가요, 형통의 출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말씀을 붙잡는 가운데 살아내길 원합니다. 주님, 내 안에 말씀대로 살 실력을 허락해 주시고 형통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주여.